아, 여기는 예, 영광 물무산 예, 황토 맨발장입니다. 아, 너무너무 좋습니다. 예, 여기 오실 때는 흥, 흥국, 예, 흥국 저수지 내비치면 바로 옵니다. 예, 찾아오는 방법은 그렇게 안내하면 옵니다. 예. 아, 야, 전국 애기들도 다 오고. 아, 아, 조심히, 애기들 조심해야 돼. 아, 아, 지금, 와, 시원하게 좋습니다. 아, 자, 전국에서 많이 들어오세요. 아,
아까 그때 생각했어야 되는데 미끄럽다 이거 생각했다면.
자, 저는 여기서 방송 마치고요. 전국에 계신 우리 맨발, 황토 맨발, 예, 우리 회원 여러분, 예, 언제든지, 예, 영광 묘령면의 흥국 저수지 황토 맨발장, 예, 물무산 맨발장으로 많이들 오셔서 체험하셔서, 예, 건강 오래오래, 예, 장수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